네, 안녕하세요. 루루채널 루루입니다. 오늘 시황 관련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이번 주 코스피 같은 경우는 좀 양호한 모습을 보였죠. 월요일날 이제 저점을 좀 찍어주면서 2500선을 갖다가 어쨌든 간에 지지하려는 모습 계속 보여줬었고, 수급이 좀 들어왔어요. 4일 연속 수급이 좀 외국인하고 기관 쪽 강하게 좀 들어오면서 좀 끌어올려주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리고 바로 직전에 있었던 고점으로 잡았던 2600선을 갖다가 넘어주는 모습이에요. 2600선이 여기서 이제 저항이 이제 걸렸었는데 그걸 넘어섰기 때문에 이제는 그 앞전에 있었던 고점을 갖다가 넘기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2650선이거든요. 지난번이. 이번에 2650선을 맞고 떨어질지, 만약에 2650선을 넘어선다라고 하면은 2700까지는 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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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점, 저점. 어쨌든 간에 저점을 계속 올려주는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고점도 꾸준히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움직일 때 고점을 어느 정도 또 올려줘야지 계속 상승 터널을 갖다가 유지하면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증시자금 보게 되면은 뭐 예탁금 같은 경우는 조금 줄었어요. 뭐 51조 얼마 정도 됐었는데 거의 50조 정도로 한 1조 가까이가 좀 줄어드는 모습이고, 신용 같은 경우는 크게 준 모습은 없습니다. 신용은 그냥 그대로 가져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뭐 그렇게 아직은 위험해 보이진 않아요. 지금 수급 상황이나 환율 여러 가지 봤을 때는 조금 전보다는 상황이 좀 많이 양호해졌다. 그래서 2650까지는 터치하는 모습은 나올 것 같은데 이걸 돌파하는지 그 정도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당연히 수급 같이 보셔야 되고요. 수급 보게 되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연속 4일 자, 외국인 강하게 좀 들어오는 모습이었고, 자, 기관 같은 경우도 역시나 좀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지금 현물 쪽에서 이렇게 강하게 들어온 거는 특별히 없었거든요. 외국인 같은 경우도 뭐 이탈하더라도 뭐 2천억, 3천억 이런 식으로 이탈했었는데 현물을 갖다 6천억씩 이렇게 땡긴다는 거는 좀 많이 세게 강하게 들어왔죠. 기관 같은 경우는 뭐 앞전에 이탈했던 부분을 갖다가 다시 들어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선물 쪽 같이 보면은 기관은 뭐 이제 현물을 샀으니까 선물을 어느 정도 매도하는 건 이해가 돼요. 근데 외국인 같은 경우는 현물과 선물을 둘 다 양매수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좀 시장이 좀 강하게 반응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환율 자체가 좀 내려가니까 아무래도 좀 외국인들 수급도 좀 돌아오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자, 그 정도 말씀드리고 지난주에 있었던 내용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지난주에 시장이 좀 양호해진 거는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요. 우선 달러 인덱스가 좀 떨어지기도 했었고, 그 떨어졌던 원인들이 CPI, PPI에서 지금 발생이 됐죠. 자, CPI가 나왔는데 예상치가 3.1%였어요. 설마 이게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넘어서고 뭐 이 근절이는 생각을 했지만 3.0까지 나올 줄은 몰랐는데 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도 되게 잘 나왔어요. 자, 그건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래가지고 12개월 연속으로 지금 하락세고 지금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잡히고 있다라고 이제 시장에서는 그렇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PPI가 그 다음날 나왔죠. CPI 나오고서 PPI가 나왔는데 PPI도 지금 3년 만에 최소폭으로 상승을 하면서 인플레 둔화가 이제 확실히 보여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숫자로 보게 되면은 CPI 같은 경우는 YOY 이제 전년 대비로 봤을 때 이제 원래 3.1% 정도 이제 예상을 했어요. 전달이 이제 4.0이었었거든요. 근데 1%나 가까이 내리는 그런 모습이에요. 뭐 유가가 좀 괜찮기는 했었거든요, 이번 달이. 유가 때문에 좀 혜택을 좀 받은 것도 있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다음 달이 조금 걱정은 돼요. 다음 달은 좀 내려갈지 아니면 버텨주는 그 정도로 그냥 마무리를 할지 모르겠지만 우선 당장은 되게 좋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MOM 같은 경우도 전달 대비로 했을 때 0.3% 인상 올라갈 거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0.2%밖에 올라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되게 괜찮았고, 자, 그러면 이 CPI만 그랬으면은 그냥 그럼 근원은 안 내려갔겠지라고 예전에는 매번 그랬었거든요. 근데 근원 같은 경우도 0.3% 상승을 갖다 예상을 했지만 0.2% 올라가는 모습이었고, 전년 대비로 했을 때도 5%로 5.3에서 5.3, 5%로 내려갈 거로 예상을 했는데 4.8까지 내렸어요. 좀 큰 폭으로 내렸거든요. 그래서 유가가 아니어도 전체적으로 다 인플레이션이 많이 잘 잡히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나왔죠. PPI가 생산자 물가지수. 자, MOM 전달 대비로 했을 때는 얼추 0.2% 인상이라고 봤는데 0.1% 인상으로 이제 마무리가 좀 되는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되게 양호하게 잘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년 대비는 뭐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은데 뭐 0.4% 인상을 예상을 했지만 0.1%밖에 인상이 안 됐으니까 이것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연속적으로 CPI, PPI 다 잘 나오면서 시장에서는 긴축 가능성이 조금 내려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연준에서는 계속 얘기했었던 게 0.25%를 갖다가 두 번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지금 두 번을 하겠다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하긴 하겠지, 하긴 하겠는데 0.25% 한 번으로 이제 끝난다 라고 이제 시장은 계속 바라보고 있어요. 그 전부터도 그랬었고. 그래서 연준이 이번에 만약에 7월에 금리 인상을 할지 7월과 9월에 이제 뭐 한 번씩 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만약에 7월에 안 한다, 이번 CPI하고 PPI 잘 나왔기 때문에 이번을 건너간다면은 9월 인상론이 굉장히 강해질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마지막 인상이라고 이제 시장을 받아들일 거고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안에서 뭐 이제 다른 데이터 지표들이 안 좋게 나오면은 뭐 다시 두 번 올릴 수도 있어. 요렇게 나올 수는 있겠죠. 자, 그래서 7월에 만약에 인상을 한다, 이번에 이제 인상을 해버리면은 시장에서는 이제 인상이 끝났다라고 이제 반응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서 오히려 더 긍정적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자, 두 가지 케이스인데 FOMC에서는 자, 7월에 만약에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은 저는 매파적인 발언은 안 나올 거라고 봐요. 파월이 오히려 비둘기파로 이제 좀 나오면서 좀 시장을 좀 안정시키는 그런 모습으로 나올 거고, 근데 만약에 7월에 인상을 안 한다면은 당연히 파월의 매파적으로 발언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저도 크게 올려봐야 한 번 정도로 마무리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데이터들이 워낙 잘 나오고 있어서. 자, 그리고 이제 실적 주간이니까 실적도 보셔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시장에서는 어쨌든 지금 7월 달에 금리 인상 가능성을 갖다가 93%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올라간다고 했을 때는 그 다음 달 뭐 9월, 다음 달 8월이 없거든요, FOMC가. 자, 9월 달에도 동결이에요. 9월 달 동결 가능성이 매우 높죠. 뭐 이건 어쨌든 바뀌긴 해요. 그 다음에 자, 11월 달 같은 경우도 거의 동결 아니면은 인하 요 정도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월 달에는 뭐 이제 동결 아니면 인하 요 정도 분위기로 좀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7월에 한번 하고 마무리될 거야 라는 게 지금 시장의 반응이고요. 자, 근데 이번에 만약에 안 한다면 안 할 가능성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든 안 하든 어쨌든 올해 이제 남은 기간 중에서 남은 FOMC가 4번 남았죠. 4번 중에서 저는 한 번으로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데이터들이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러고 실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번에 실적, 이제 실적 주간이죠. 미국에서 이제 금융 쪽에서 이제 실적이 지난주에 좀 나왔는데 양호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번 주에 또 추가로 좀 나와요. 자, 뭐 모건 스탠리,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그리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그리고 다른 금융주들 쭉 발표가 나오고요. 그리고 중소형 은행들이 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이건 봐야 돼요. 지역 중소형 은행이 계속 안 좋았었어요, 예전부터. 걔네들 이제 실적이 나오는데 거기서 문제가 생겼는지가 확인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하나가 뭔가 터지는지 그 정도 좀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뉴욕 멜론하고 코메리카 요 정도 이제 등등 실적들이 나오는데 얘네들 큰 은행들은 상관이 없어요. 제가 봐도 지난주에 나왔었던 큰 대형 은행들 봤을 때는 크게 문제가 없었거든요. 양호했어요, 되게. 지난주가 이제 JP 모건하고 시티그룹, 웰스파고 있었는데 얘네들 되게 양호하게 나왔었고 문제가 됐었던 거는 예전에도 중소형 은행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예금 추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올 건데, 자, 그런 부분들이 좀 안 좋게 나오고 얘네들 다시 또 부실 얘기가 나오게 되면은 악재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 정도 좀 바라보시고 얘네들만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빅테크 같은 경우는 테슬라는 솔직히 2분기에 우선 인도 물량 자체가 워낙에 많았기 때문에 크게 우려는 안 돼요. 오히려 넘어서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양호하게 좀 갈 것 같고, 넷플릭스는 잘 모르겠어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빅테크는 이렇게 두 개 정도 실적 나오는데 뭐 얘네들 때문에 이제 또 시장이 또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있을 거예요. 테슬라 좀 괜찮게 나오면은 또 나스닥 좀 전반적으로 좀 괜찮게 또 움직여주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그러면은 다른 지표로 나오는 것 중에 볼만한 걸 보니까 소매 판매 하나 말고는 없어요. 솔직히 화요일날 나오는 소매 판매, 자, 요게 하나 있고요. 뭐 근원 소매 판매 있고, 자, 여기서는 뭐 무지 잘 나와도 무지 안 나와도 둘 다 안 좋아요. 소매 판매가 너무 높아지면은 시장에 돈이 너무 많네 하면서 긴축 가능성이 올라가고, 소매 판매가 너무 줄어버리면은 이거 경기 침체 아니야? 라고 해석을 해버리니까 그냥 적당히 예상치만큼 뭐 예상치에서 한 0.1, 0.2 정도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수준으로 그냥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크게 변동성 없이 그냥 예상치 정도만 나와주면은 시장에 큰 타격 없이 계속 양호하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여기서 뭔가 안 좋게 나오면은 안 좋은 게 아니죠. 높아도 안 좋고 낮아도 안 좋다 보니까 해석하는 게, 그러니까 그냥 무난하게 나와주면 충분할 것 같고, 나머지는 특별한 게 없어요. 그리고 FOMC 이제 블랙 위크 들어갔기 때문에 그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없거든요. 쭉 보시면은 그 연설이 아예 없어요. 연설이 없다 보니까 특별하게 걔네들이 발언해가지고 뭔가 시장을 누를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은 안 나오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지표들과 실적들만 적당히 나와주면 다음 주도 좀 양호하게 움직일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자, 다만 또 하나 보셔야 되는 거는 이제 러시아 쪽 곡물 연장이 이제 17일이죠. 이게 내일일 거예요. 네, 17일로 이제 만기가 만료가 돼요. <clears throat> 자, 근데 이제 튀르키예 이제 에르도안이 이제 푸틴하고 이제 아무래도 조금 관계가 있다 보니까 푸틴이 이제 흑해 곡물 협정 연장에 이제 합의를 했다. 그래서 8월에는 튀르키예에 방문을 할 거다. 뭐 요런 내용들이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17일 만료 예정인데 예정 기한보다 연장하는데 동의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어디서는 또 아니라고 해요. 그러면서 또 푸틴 같은 경우는 남아공 대통령하고 통화를 했을 때 흑해 곡물 협정을 연장할 근거가 없다. 둘 다 어제랑 오늘 날짜거든요, 뉴스들이. 그래가지고 이게 내일 날짜로 해서 17일 날 이게 연장이 되는지 그걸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연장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곡물들 가격이 쫙 곡물 선물들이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또 인플레 우려가 또 나올 수밖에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플레 우려가 나온다는 거는 결국은 금리인상 가능성이 이제 한 번에서 두 번으로 또다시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계기들이 되니까 요것도 좀 같이 봐주셔야 되고, 자, 그리고 미중 관계를 봤을 때는 블링컨하고 왕이가 이번에 좀 그 아시안 쪽에서 만났거든요. 싱가포르였었나? 그랬는데 만나기 직전에 이제 대만 여행정보 웹사이트에서 국가라는 단어를 갖다 삭제를 했어요. 아무래도 이제 대화를 하기 전에는 몇 가지 카드를 들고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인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한 가지 카드를 들고 간 것 같아요. 중국에서 가장 반길 만한 내용이긴 하죠. 그래서 요런 카드를 들고 간 것 같고, 자, 그래서 블링컨하고 왕이가 이번에 또 만났는데 뭐 솔직하고 건전한 회담을 했다. 뭐 특별하게 여기서 뭔가 딜이 됐다거나 뭐 이렇게 확정이 됐다거나 뭔가 대화가 제대로 소통이 된 건 아니에요. 각각의 의견이 다 달랐고 거기서 그냥 대화만 했다는 거예요. 그냥 어쨌든 간에 뭔가 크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간 건 없습니다. 다만 그냥 계속 대화를 하고 있다. 요게 그냥 소통 채널을 유지한다. 요게 그냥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였었고, 근데 그 와중에도 당연히 미국 초계기가 대만 해협에 통과하니까 이제 중국 전투기가 뭐 출격하는 그런 행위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외줄타기 하는 거예요. 지금 줄타기 하면서 좋은 거 하나 줬다가 뭐 안 좋은 거 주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줄다리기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미중은. 자, 그리고 미중 같은 경우는 계속 누가 만나요. 그러니까 계속 소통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자, 뭐 기후특사가 뭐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소통을 계속 이어가느냐가 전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방중을 다시 또 하고요. 지난번에 옐런이 가가지고 특별한 거 한 게 없어요. 근데 그거에 이어서 또 방중을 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왕이랑 블링컨을 또 만나고, 계속 이렇게 대화를 갖다 하다 보면은 괜찮은 그림이 한 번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바이든 재선도 있다 보니까 바이든도 뭔가 그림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바이든이 굳이 그림을 만든다면은 북핵 정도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다고 좀 봐요. 재선을 위해서. 그럼 북핵을 갖다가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중국을 뭔가 좀 달래주면서 무슨 카드를 좀 가져와야 되니까 시진핑과 바이든의 만남이 일어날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 그것 때문에 이제 계속 대화를 하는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은 시장은 또 양호하게 가겠죠. 그래서 좋은 쪽으로 계속 대화가 좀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로 돌아와서 보면은 새마을금고 이슈가 있었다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일주일이면 끝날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큰 건도 아니고 새마을금고가 무슨 금융권에 또 다 이어가지고 이게 좀 터질 만한 그런 뇌관이 될 만한 사이즈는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규모가 작다는 게 아니에요. 얘네들은 법인들이 각각의 지역의 법인처럼 이렇게 나눠져 있다 보니까 하나가 터지더라도 그 법인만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안 터지는 애랑 같이 합쳐버리면은 이게 살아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통폐합이죠. 어떻게 보면은 통폐합을 하는 건데 그런 식으로도 살릴 수 있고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아요. 근데 정부에서는 이제 은행권 새마을금고의 6조 원의 규모의 RP를 갖다 매입을 해가지고 유동성을 갖다 지원을 하겠다라고 했어요. 결국은 일단락이 전부 다 된 거죠. 그리고 얘네들을 이제 어떻게 관리해야 되느냐가 중요할 거예요. 지금부터는. 당연히 얘네들도 지금 뭐 신한은행, 우리은행 좀 규모 있는 은행들도 당연히 부동산 PF 때문에 이제 조금 문제가 있을까 싶었는데 이것도 지금 웬만큼 건전하게 좀 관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나름. 자, 근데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이제 부동산 PF로 이제 문제가 생겼죠. 그래서 요걸로 갖다 이제 행안부에서 이제 관리를 갖다가 놓고 금융당국에서 이제 좀 관리를 하는지 그게 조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면 어느 정도 관리가 될 것 같아요. 새마을금고는 그거 되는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 은행권들도 뭐 부동산 PF 관리를 갖다 더 하겠다. 이미 관리를 하고 있었어요. 이미 예전부터 내용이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관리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추가로 더 관리를 하겠다. 그러니까 뭔가 좀 선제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새마을금고는 이제 거의 마무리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냥. 그래서 한 1, 2주 지나면은 거의 없었던 일처럼 그냥 지나갈 거라 봅니다.
자, 그리고 금통위에서 이제 기준금리를 갖다가 이번에 또 동결을 했죠. 뭐 동결 가능성이 매우 높았어요. 당연히 새마을금고 이슈도 있었고, 그리고 가계부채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근데 지금 계속 동결을 했지만 매파적인 동결이에요. 발언은 좀 세요. 한번 올릴 수도 있다. 하반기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더 이상 안 내려갈 수 있다. 이대로 이제 고착화될 수 있다. 뭐 요런 식의 내용들이거든요. 그러면서 자, 이제 이창용이 이제 아무래도 좀 발언을 좀 세게 하고 동결을 좀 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금리를 이번에 또 올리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미국이 만약에 한 번만 올린다. 올해 만약에 한 번만 올리고 내년부터 거의 이제 동결이나 아니면 인하 쪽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는. 자, 그게 이제 한 번이라면은 한국 같은 경우는 금리 인상이 아예 없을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봐요. 한 번 정도는 어떻게든 버텨가면서 지금 쭉 갈 거예요. 왜? 한국 같은 경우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지금 2.7%인가 되게 낮아요. 하반기 지금 요것도 지금 3% 다시 올라간다고는 하는데 뭐 여기서 고착화 되는지 그걸 봐야 되겠지만 나쁘지 않고 환율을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환율이 튀면 어쩔 수 없이 금리를 올려야 되는데 환율을 또 방어를 해줘요. 자, 환율 내려가고 그리고 외국인 수급도 그래서 들어왔었고, 자, 그러면서 1,300원 다시 넘었으나 했었지만 1,300원 부근에서 다시 또 내려가는 모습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굉장히 고점인 것 같아요. 환율로 봤을 때는 1320원 정도가 굉장히 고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부분은 저항이라고 볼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여기서도 저항 맞았고 여기서도 저항 맞았으니까 또 내려가는 모습이고, 추가로 더 내려가가지고 앞전에 있었던 1220원대까지 내려가는지 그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율도 지금은 좀 양호한 수준까지 좀 내려왔어요. 앞전에 이제 1300 얼마째는 좀 그랬었는데 1200 중반대면은 그래도 저는 현 상태에서는 양호하다고 봐요. 우리가 금리 인상을 안 했잖아요. 금리 인상을 안 한 상태로 이 정도를 유지한다면은 금리 동결 가능성은 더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만 좀 계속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미국에서 금리 올렸을 때 환율 어떻게 바뀌는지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내일 이제 17일 날 이제 중국 쪽에서 좀 데이터들이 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중국 시장이 열리면서 9시 반, 아, 10시 반에 열리죠. 10시 반에 열리면서 중국 시장 때문에 만약에 안 좋은 데이터들이 나와가지고 끌어내려가는지, 이게 11시쯤 나오는 걸로 알거든요. 오후 11시 뭐 그쯤 나오니까 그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중국에서 뭐가 나오냐? 자, 2분기 GDP가 나와요. 그래서 17일 날 이때 발표를 하고, 그리고 광공업 생산 지수, 그리고 중요한 건 또 소매 판매. 지금 중국이 돈이 안 돈다고 하거든요. 내부에서 돈이 안 돌고 있고 오히려 저축을 더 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예요. 거기는 이제 reopening 한다고 돈을 풀고 싶지만 돈을 못 푸는 지금 상황이다 보니까 세게 못 풀고 있어요. 어느 정도는 풀었지만. 그러다 보니까 소매 판매가 계속 위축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는데, 그랬을 때는 중국이 경기 침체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소매 판매 이런 쪽 좀 중요하고, 그리고 고정자산 투자 이런 투자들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있네요. 네.
요렇게 요거 중국의 데이터들 내일 나오니까 요거 좀 보시면서 중국이 이것 때문에 만약에 항생지수랑 여기 상하이 다 밀리게 되면은 한국 시장은 같이 밀릴 수밖에 없어요. 뭐 아무리 미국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그리고 한국 시장도 어느 정도 올라왔잖아요. 자, 시장이 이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눌림으로 확인하는 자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2600을 넘었기 때문에 2600을 다시 찍고 이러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지지를 갖다 확인해주는 자리를 만들어 줄 건지, 그게 중국 데이터가 나오면서 어차피 눌러줘야 되니까 요때 이제 그런 모습 나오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추가로 봐야 되는 거는 이번에 미국 데이터들 나오고 뭐 양호하게 나왔으니까 2650 넘어서는지, 그리고 하단으로는 2600을 지지해 주는지, 그래서 요 박스권을 유지해 줄 수 있는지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어닝 시즌 아까도 말씀드렸죠. 지금 어닝 시즌 개막이 됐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이번 주 특별히 볼 게 <clears throat> 소매 판매 말고는 전부 다 실적이에요. 그래서 실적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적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도 긍정적으로 좀 보여지고, 중요한 거는 이제 한국이죠. 한국 같은 경우도 뭐 반도체 쪽이나 다른 애들 좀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향후에 좋다라는 거잖아요. 대체적으로 향후에 좋을 건데 지금 거의 신고가를 찍는 애들이 좀 있어요. 좀 많이 나오고 있죠, 신고가가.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도 실적들이 생각보다 안 나오게 되는지 그런 부분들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도 실적주로 이제 좀 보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나스닥 지표를 안 봤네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양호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지난번에 여기 넘어선 다음에 그 다음 봐야 되는 곳이 이제 14,500 정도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앞전에 고점으로 이제 저항이 이제 생겼던 곳이 14,500이에요. 지금 14,100까지 왔거든요, 이제. 그래서 14,500을 맞고 눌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평선도 지금 웬만큼 이격이 좀 생겼죠. 예전 같은 경우에는 61선을 갖다 이렇게 달고 달고 움직였거든요. 근데 61선과의 이격도 충분히 좀 생겼기 때문에 다시 한번 눌러주는 모습도 충분히 나올 수는 있어요. 어디서? 21선까지는 한 번씩은 눌러줬거든요. 앞전에도 21선, 21선 이렇게 눌러주면서 움직였던 거니까 또 끌어올린 다음에 21선 눌리는 그런 모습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시장 상황이나 모든 데이터로 봤을 땐 지금 양호하니까 결국은 우선은 여기까지는 움직일 거라 봐요. 14,500까지는. 자, 이번 주는 뭐 그 정도 있고, 그 다음 주가 FOMC니까 우선 이번 주는 양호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싶어요. 보통 FOMC 직전에, FOMC 전에, FOMC가 이쪽에 있죠. 25일, 26일인가 이렇게인가 이렇게 할 거예요. 25, 26 아니면 26, 27일 거예요. 제가 그것까지 확인 안 했거든요. 이맘쯤인 걸로 알지. 자, 그래서 보통 그 전주는 이제 연준 위원들의 발언도 없다 보니까 되게 양호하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가장 중요하게 보는, 그나마 봐야 되는 게 소매 판매 하나 있었죠. 거기서 별 문제 없었다. 소매 판매 지표상 별 문제 없었고 실적들이 적당히 양호하게만 나와줘도 미증시는 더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중국에서 뭐 이슈 한번 터져도 그거는 하루 이틀짜리 그냥 눌림으로, 중국 지표가 좀 안 좋게 나와도 하루 이틀 눌림 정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국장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다시피 2600을 넘었기 때문에 중국 눌러주면은 2600 잠깐 눌렸다가 2600 지지 확인하고 다시 움직이는 모습 나올 수 있는 한 주다. 그래서 2650까지는 한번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그걸 넘어서는지 봐야 되겠죠. 그리고 보통 FOMC 직전에 뭐 이제 24일, 25일 요 정도 직전에서 이제 눌림이 보통 나오고요. 그 다음에 FOMC에서 파월의 발언, 그리고 금리 인상 여부, 뭐 금리 인상은 이제 한다라고 이미 보고 있으니까 금리 인상을 만약에 하면은 하고 파월의 발언이 만약에 진짜로 예상대로 비둘기파로 만약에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부터 또 시장은 좀 괜찮게 가겠죠. 그리고 8월 달은 그게 없어요. 8월 달은 FOMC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도 이때였었나요? 이때예요. 여기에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7월 며칠이잖아요. 7월 20일이 여기거든요. 그때부터 실적 나오면서 이때도 달려요. 이때는 분위기가 뭐 금리 인하 분위기가 아니었잖아요. 실적 잘 나오면서 이렇게 돌려놓는다니까요. 그래가지고 7월에서 8월까지는 뭐 이제 <clears throat> 어떻게 말하면 이제 서머랠리라고 하는데 서머랠리가 있을지는 보셔야 될 거는 같아요. 근데 서머랠리도 뭐 7월 말에 보통 끝나기도 하니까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시장 양호하고 그 다음 주 FOMC는 뭐 확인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 정도 내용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